사실 내 입장에서 나는 오늘 걱정했거든. 이 초콜릿 두 개로 분량 뽑을 수 있을까 걱정했거든요. 감사합니다, CU. <laughs> 아니 근데 오늘 채팅창에 두바이 입국 심사관들 되게 많다. CU 두바이초콜릿 사왔냐고 계속 물어보는데 CU 두바이초콜릿 맞거든요? 근데 이게 뭔가 CU는 인정 안 해. 자꾸 이런 분위기. 어디 CU 거 사와놓고는 두바이초콜릿을 비비고 있어. 현지 거 사와! <laughs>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 CU 거냐 물어보시지만은 사실 이 컨텐츠를 한 이유는 CU 거를 하려고 산 거예요. 왜냐고? 이게 요즘 제일 핫해. 두바이초콜릿 이미 지났어. 솔직히 얘기해서 이미 한 달 전부터 유행했잖아. 근데 CU에서 뇌절 치면서 이걸 내버려가지고서는 이게 또 하필 품귀현상 일어나면서 CU는 동네에 존내 많은데 어떤 CU에도 안 팔아서, 그래서 지금 핫한 거기 때문에 CU 초콜릿을 구했습니다. 핫한 걸 구해야지, 그지? CU 두바이 스타일 초콜릿을 가져왔고요. 이 준만한 거 하나가 4,000원이라는 점. <laughs> 어떻게 이게 4,000원? <laughs> 이 48g이 234칼로리라는 점. 이거 당근으로 사왔고 6,000원에 사왔다는 점. 자, 한번 까보겠습니다. 이 한 조각이 여러분들 4,000원입니다. <laughs> ASMR 해달라고요? 한번 뜯어볼까요? 오! 이렇게 생겼어. 대충 민트 같은 거 휘갈겨놨고요. 존나 성의 없이. <laughs> 자, 일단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단면부터 보여드릴까요? 존나 먹기 싫게 생겼는데. <laughs> 가운데 박혀있는 라면 땅 같은 거 보여요 지금? 되게 미럼 같은 게 박혀있는데? 기분 나쁘게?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누가 내 초콜릿에 샤프심 넣었냐? <laughs> 어떤 새끼야? <laughs> 어떤 새끼야 이렇게 잘게 빻아서 샤프심을. 아니 얘들아, 너네 그 두바이초콜릿 어떻게 생긴지 알지? 원래 두바이초콜릿. 내 지금부터 맛을 묘사해줄게. 너네 이거 사먹지 마. <laughs> 맛 얘기해주니까 사먹지 마 제발. <laughs> 자, 원래 두바이 초콜릿은 여러분들 요런 게 들어있잖아. 요런 거 약간 그런 느낌인 거 아니야? 코코넛 과육처럼 아삭아삭 그런 느낌 아니야? 맞지? 근데 여기에 피스타치오 맛이 난다며. 요거는 일단은 이 샤프심이 카다이프? 몰라, 그 맛은 일단 아닌 것 같아. 근데 뽀빠이 뭔지 알아? 딱 뽀빠이야. 색도 뽀빠이네 씨발. 그냥 6,000원짜리 뽀빠이야. <laughs> 맛도 뽀빠이야. 맛도. 초콜릿은 무슨 맛이냐면은 킨더 같아. 요거. <laughs> 요건데 좀 더 저렴해. 가나 같은 그런 맛 아니야. 초록색이 왜 노란지 모르. 초록색 맛이 안 나. 피스타치오 맛이 안 나요. 피스타치오 무슨 맛인지 알아? 피스타치오 바로 먹어봐가지고 피스타치오 맛이 안 나. 택수야 내가 봤을 때 그냥. 맛 궁금하지? 이거 하나 사고 뽀빠이 하나 사갖고서는 비벼 먹어. 비슷해. 이거 두바이초콜릿 아니야. 애들 채팅창 왜 지랄하는지 알겠네. <laughs> 내 두바이초콜릿 안 먹어봤는데 이게 확실히 아니야. 이거 두바이초콜릿 깝치면 내년부터 기름값 올라. 이거 좆대 이거. 진짜 중동 형님들 화나. 두바이 형님들 존나 화나 이거. <laughs> 기름값 2배 오른다. 헛소리 하지 말라 그래. <laughs> 존나 짜증나네 진짜. 어우 칼로리 아까워. <laughs> 지금 두바이 형님들의 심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. 좀 되게 뜬금없는 나라 어디 있을까? 콩고, 슬로바키아, 수리남, 이지랄.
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있는 그 나라들 떠올려봐요. 그 나라에서 갑자기 김치가 유행해. 그래서 막 우리나라까지 여행 와갖고 김치 사오고 막 그래. 갑자기 개뜬금없지. 근데 갑자기 그 나라 대기업에서 오케이, 저희 김치 만들었습니다. 많이 사가세요. 이러고 됐어. 근데 김치를 뭘로 만들었냐면은 배추가 없으니까 당근으로. <laughs> 베트남에서 식감 비슷하니까 고수로. <laughs> 그냥 대충 근처에 있는 걸로 김치 담근 느낌이야. 어디 저기 미국이었으면 피클로 김치 담갔을 그런 느낌? 요리 못하는 애가 레시피 따라서 요리 만든 거 그런 거 있잖아. 집에 진간장 없는데 국간장 넣어. <laughs> 집에 양파 없는데? 그럼 파 넣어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대충 비슷한 거 레시피대로 쳐 만들어 놓고 어? 레시피대로 했는데 맛이 안 나지? <laughs> 근데 진짜 열받는 포인트는 이거야. 베트남에서 고수로 김치를 만들었어. 오케이, 거기까지 인정. 근데 문제는 뭐냐? 김치가 빨간색이라고? 빨간색을 내겠다고? 토마토로 갈아 넣었어. <laughs> 아니 왜요? 고춧가루 안 쳐놓고 왜? 색깔은 비슷해! 파프리카 가루. 그래, 파프리카 가루를 넣었어. <laughs> 색깔은 비슷해. 근데 매운맛이 안 나. 씨발 뭐야 이게. 그리고 포장지에 그러고 팔아. 강남스타일 김치. <laughs> 존나 열받죠. 그만해! 자, 근데 제가 두바이초콜릿 원조를 안 먹어봤으니까 성현이가 그래도 원조 레시피대로 자기가 만들어서 먹어봤거든요. 전화해갖고 한번 물어볼게요. 야 성현아, 방송 중이거든?
아, 예, 형님.
두바이초콜릿 레시피대로 만들어서 먹어봤잖아.
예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그거랑 이제 cu 것도 네가 사서 먹어봤다며. 근데 나 지금 궁금한 게 이 맛이 맞아? <laughs>
제가 이제 쇼츠 오늘 올라간 것 중에 되게 순박하게 표현하긴 했는데 다른 표현들이 되게 많거든요.
여기 다 해봐 그럼.
그러니까 뭘 잘랐냐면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죠. 4,000원 주고 사 먹을 바엔 3,300원 데리버거로 먹고 700원으로 아이스크림을 사 먹겠다.
<laughs>
이런 쓰레기 같은 거는 두바이 초콜릿을 흉내낸 게 아니라 도대체 어떤 생각을 갖고 이 사람들이 만드는지 모르겠다. CU는 혹시 <laughs> 추후에 브랜드를 접으려고 하나.
거기까지 간다고?
그러니까 왜 다르냐면 두바이 초콜릿은 특유의 피스타치오의 그 잼이 꾸덕꾸덕하게 나와야 되거든요.
피스타치오 맛이 아예 안 나던데?
일단 그게 구현이 안 됐고, 그리고 카다이프라는 면을 버터에 구워서 구수하면서도 달달한 면에 어떤 그 특유의 바삭거리는 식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그냥 겉면을 태워서 넣은 거거든요.
그냥 뽀빠이 맛 나던데 뽀빠이?
맛없는 건 아니에요. 냉정하게 맛없는 건 아닌데요. 왜 두바이 초콜릿으로 <laughs> 판매하는지 모르겠다. 요 정도? 비슷하게 모양만 흉내낸 거고 실재료들이 1도 들어가 있지 않은 테세우스의 배 아세요, 형님? 결국 새로운 상품이 나온 거예요. 그거는 두바이 스타일의 초콜릿이 아니라 그냥 초콜릿입니다.
고맙다 그래. 난 내가 이상한 줄 알았어.
형님, 그 다음부터는 그런 실수하지 마세요. 절대 사지 마세요, 형님.
그래, 6,000원이면 싸게 배웠다.
형 하나만 샀죠?
누군 10,000원에 배웠는데. <laughs>
<laughs> 좋은 조언 감사합니다, 형님.
자, 곧 GS25에서 두바이초콜릿 나오는데 잘하셔야 될 겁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들 무서운 얘기 해드릴까요? 다 먹은 줄 알았는데 아직 절반 남았어. <laughs> 더 무서운 얘기 해드릴까요? 하나 더 샀어. <laughs> 맛있을 줄 알고 하나 더 샀는데. 기분이 안 좋아졌어요. <laughs> 사실 내 입장에서 나는 오늘 걱정했거든. 이 초콜릿 두 개로 분량 뽑을 수 있을까 걱정했거든요. 감사합니다, cu. <laughs> 감사합니다.